천하유도, 각주마이분. 천하에 도가 있으면, 말의 똥을 거름으로 쓸 뿐이며, 천하무도, 융마생어교. 천하에 도가 없으면, 군마가 성 밖에서 새끼를 낳습니다. 화막대어부지족. 화는 만족을 모르는 것보다 큰 것이 없고, 구막대어욕득. 허물은 탐욕스러운 것보다 큰 것이 없으니, 고지족지족, 상족에 따라서 만족을 알고 그에 머물면, 항상 여유로운 것입니다. 하도가 하나의 상대적 동시성을 나타낸 것이라면, 낙서는 이름 일양지 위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의 다중성은 좌우를 이루며, 이것이 상대적 동시성을 이루는 것으로, 하나가 만왕만래하며 그 좌우를 오고 가니, 이것이 이름 일양인 것입니다. 따라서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없으면, 상대적 동시성의 모습을 이루고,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있으면, 이름 일양의 모습을 이루는 것으로, 이름 일양은 마치 조삼모사와 같고 세옹지마와 같으며, 이 모두는 에너지 보존 법칙과 등가 원리를 바탕으로 하는 것입니다. 좌우란 이름으로 얻는 것이요, 아래를 바탕으로 위에 오르는 것이니, 상대적 동시성이란 복이 동시에 화임을 알리는 것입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고 바다가 크면 땅이 좁은 것이니, 따라서 중용과 중도와 과유불급은 도의 기본 정신으로, 지나친 욕망은 화를 자초하는 것임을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깨달음 이후는 사회에서 공덕을 닦는 것이니 이것이 수행이며, 수행이란 다름 아닌 과욕을 삼가고 생산적인 일에 참여하는 것으로, 성인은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고 묵묵히 한 그루의 호두나무를 심을 뿐입니다.